안녕하세요. 국립광주과학관입니다. 국립광주과학관에서는 과학수사, 생명과학, 빛, ICT, 의학, STEAM, 목공체험 등의 일곱 가지 테마를 주제로 하는 테마형 교육 프로그램과 무한상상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무한상상실을 살펴보겠습니다. 무한상상실은 국민의 창의성, 상상력, 아이디어를 발굴하고 이러한 아이디어를 기반으로 취미 창작 및 시제품 제작 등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국립광주과학관의 무한상상실에서는 아이디어를 논의하고 체험하며 현실화하는 과정을 통해 이용객의 창의력 증진 및 메이커로서의 자질을 신장시키는 과학사랑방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무한상상실에는 스마트 아이디어실, 쓰리디 구현실 두 개의 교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먼저 스마트 아이디어실을 살펴볼게요. 이 공간에 들어서면 아이디어가 막 떠오르는 느낌 아닌가요? 스마트 아이디어실에서는 쓰리디 펜으로 나만의 작품을 만들 수 있는 펜으로 그리는 쓰리디 세상, 리틀비츠라는 간단한 하드웨어와 엔트리 프로그램을 결합하여 게임을 만들 수 있는 생각대로 블럭 로봇, 아두이노라고 하는 손가락 피씨에 전기회로를 구성하고 프로그래밍하는 프로그램, 쓰리디 프린트, 쓰리디 펜, 목공 등을 통해 내가 상상하는 것을 만들어내는 전기 프로그램인 상상 플러스 메이커스 등의 다양한 교육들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이번엔 쓰리디 구현실을 살펴볼게요. 이 공간에서 내가 상상한 것을 쓰리디로 구현할 수 있는 쓰리디 프린터 맛보기 교육이 이루어져요. 뿐만 아니라 쓰리디 프린터, 레이저 커팅기 같은 장비를 통해 시제품을 만드는 공간이에요. 장비실로 들어가 장비를 살펴볼까요?
먼저 쓰리디 프린터예요. 쓰리디 프린터는 평면이 아닌 삼 차원의 물건을 만들어내는 기기예요. 산업용 시제품뿐만 아니라 건축, 의료, 패션, 완구 등 여러 방면에서 사용되고 있으며 인간의 장기, 부러진 뼈 등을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하려는 시도가 진행되고 있어요. 우리 과학관의 쓰리디 프린트는 에프디엠 방식을 사용하고 있어요. 에프디엠 방식이란 고체 재료를 녹여 한층 한층 쌓아 만드는 방식이에요. 다양한 크기를 출력할 수 있도록 이런 종류들을 가지고 있어요. 과학관에 필요한 다양한 전시물을 이렇게 제작하기도 하고 있어요. 재료는 피엘에이라는 친환경 필라멘트를 사용하고 있어요. 쓰리디 프린트와 필라멘트 모두 친환경 인증을 받은 제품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레이저 커팅기예요. 레이저 커팅기란 레이저를 이용해서 조각, 절단, 마킹 작업을 할 수 있는 기기예요. 이런 멋진 그림을 레이저를 통해 그릴 수 있죠. 스마트 아이디어실 벽면에 있던 세계 지도도 레이저 커팅기를 이용해서 만든 거예요. 쓰리디 프린팅, 레이저 커팅은 환기시설이 잘 설치된 공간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무한상상실 교육 프로그램 중 공기를 맑게 스칸디아모스를 소개할게요. 이 프로그램은 스칸디아모스라는 공기청정 식물을 이용해 나만의 공기청정 액자를 만드는 프로그램이에요. 스칸디아모스란 극지에서 채취한 순록이끼를 가공해서 만든 공기청정 식물이에요. 스칸디아모스 액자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런 재료들이 필요해요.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작품을 구상하고 캔버스에 스케치해주세요. 스칸디아모스를 붙일 부분은 제외하고 색칠 도구를 이용해 색칠해주세요.
스칸디아모스를 붙일 부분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지속력을 높이려면 본드 또는 글루건을 이용해도 돼요. 양면 테이프 종이를 떼고 스칸디아모스를 붙여주세요. 가위를 이용해 스칸디아모스를 다듬어주세요. 멋진 작품이 완성되었어요. 스칸디아모스는 주변 습기를 빨아들이기 때문에 물을 주면 안 돼요. 나만의 공기청정 액자를 통해 쾌적한 환경을 유지해보아요. 이 외에도 국립광주과학관 무한상상실에서 진행되는 다양한 체험활동을 통해 미래 과학자의 꿈을 키워보아요.